안녕하세요. 주식부자 만수루 만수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에 가지고 온 내용은 한미반도체인데요. 자, 한미반도체가 최근에 조정을 받으면서 주주분들이 많이 불안해 하실 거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가지고 오게 되겠고요. 현재 오늘도 반도체의 상승 속에서 나홀로 떨어지고 있는 한미반도체, 여러분들 마음이 좋지 않으실 거라고 짐작이 됩니다. 자, 하지만 반대로 역설하면 한미반도체가 어떤 회사입니까? 다른 어떤 회사들보다 단단한 기업이란 걸 알고 계시잖아요. 여러분들 주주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는 뿌리들, 자, 이런 것들이 흔들리시면 아니 됩니다. 자, 우리 코스피도 마찬가지잖아요. 남들 다 오를 때 내리쳐 박다가 지금 한 달 만에, 한 달이에요. 죄송합니다. 자, 2월, 3월을 기점으로 몇 달 만에 코스피 2300에서 현재 4000까지 약 7, 8개월 만에 올라오지 않았습니까? 그것도 지수가, 그 지수를 끌어올렸던 건 반도체 섹터가 중심이었죠. 자, 따라서 결국 못 올랐던 거 나중에 오른다. 자, 그 내용으로 첫 번째 2023년부터 2024년까지 큰 상승이 있었죠. 자, 그 이후에 조정, 완벽한 조정이라고 저는 보입니다. 자, 왜냐? 가격적인 측면 완벽히 최고가 대비 60% 이상의 하락을 보여줬죠. 비율상 적정한 조정은 단 큰 상승의 기틀이 될 수 있다. 자, 그리고 정확한 매물대 구간에서의 지지, 자, 그리고 필요한 기간, 조정 기간까지 확실한 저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죠. 따라서 그 이후에 나온 첫 번째 상승 파동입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하셔도 상승, 하락, 상승, 최소한 고점은 한번 넘길 수 있는 파동의 모습을 첫 번째 생각하실 수 있겠고요. 자, 가까이 일봉으로 와서 거래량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캔들을 보시면 먼저 이만큼의 거래량이 보이죠. 그 반도 안 되는 거래량. 자, 하지만 하락폭을 보시면 현재 이 하락폭보다 현재 하락이 크지 않습니다. 밑꼬리를 말아 올리며 들어 올리는 모습. 자, 무엇이 보이십니까? 슬슬 뺄 만큼 뺐네. 조금씩 다시 담아볼까? 자, 이러한 세력의 흔적들이 보인다는 말씀을 드리고, 만약 이 거래량이 증가를 하면서 떨어졌다 하면 악셀레이트가 밟히면서 시원하게 떨어져 버렸을 거예요. 하지만 그런 모습은 아직 아니죠. 자, 다시 60분봉을 보더라도 이만큼의 음봉이 보이시죠? 그리고 이만한 거래량.
자, 같은 거래량이 여기서 나왔습니다. 빨간색. 자, 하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하락폭이 다르죠. 자, 이만큼의 거래량이 누군가는 이만큼의 물량을 다 받아냈다는 것입니다. 자, 단기적으로 또 떨어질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러한 단계를 거치다 보면은 상승의 기틀이 마련해진다. 자, 최근에 하락을 이끌었던 내용들, 자, 공급방에 올려드렸었는데 한미반도체, SK하이닉스와 공급 협상이 실패. 자, 이것은 굉장히 뭐가 안 좋아 보입니다. 인상 통보 동결, 사실상 패배. 무슨 패배입니까? 동결. 한미반도체가 조금 배짱을 부렸던 거죠. 야, 조금 인상해보자. 자, 우리 잘하지 않냐? 하지만 SK하이닉스가 더 강력했다. 자, 그거는 오늘의 주가도 말을 해주죠. 시원하게 그 무거운 주식이 9%나 올라갔고 막 수급을 끌어다 쓰는 것 같아요. 자, 따라서 이러한 함정이 존재한다. 동결이에요, 동결. 자, 추가로 SK하이닉스 연내 TC본더 추가 발주가 없다. 트럼프 같죠? 누가 더 강한지를 보여주는 모습. 하지만 한미반도체에 TC본더가 없다면 고대역폭 메모리 HBM을 더 만들 수 없다는 것도 알고 있을 겁니다. 자, 따라서 먼저 크게 숲을 보셔야 되는 게 HBM 시장 규모는 지속적으로 크게 우상향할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어요. 이 상황에 현재 시장은 여기에 있는데 단기적인 움직임에 신경을 써야 합니까? 앞으로도 어마무시하게 30%씩 성장을 할 시장입니다. 자, 그래서 한미반도체 주구장창 추천드렸던 거 아니겠습니까? 한미반도체와 SK하이닉스는 같이 끝날 수가 없습니다. 자, 따라서 SK하이닉스의 강세는 타이밍이 안 맞을지언정 결국 하이닉스 한미반도체에게 수혜를 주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 연간 매출액 컨센서스를 확인한다고 하더라도 지속적인 성장을 보여주고 있는 회사입니다. 계속 최근에도 반도체 사이클에 대한 의문들이 나왔어요. 자, 10월 16일에도 짚어드렸죠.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많이 올랐다. 고점 아니냐. 하지만 제 생각은 달랐죠. 이번 반도체 사이클은 기존 사이클과 성격이 많이 다릅니다. AI 시대를 맞아서 산업 자체가 바뀌고 있는 시간이에요. 자, 로봇으로 인해서 인간의 일자리들이 사라지고 거실에 로봇이 점령하는, 그리고 전력이 이제 원유가 된다. 자, 이러한 말들이 나오고 있는 세상에 반도체가 없으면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조금 더 길게 보실 필요가 있고, 차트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거래량이 붙으면서 현재 하이닉스는 현금 배당까지 잡으면서 주주들의 마음을 잡고 있고요. 삼성전자도 엔비디아 HBM4 퀄테스트를 실패를 했습니다. 자, 따라서 내년도 독점 납품 SK하이닉스, 자, 거기와 가장 관계된 게 한미반도체예요. 9월 15일에도 공부방에 짚어드렸습니다. SK하이닉스가 top pick이라고. 자, 그렇기 때문에 SK하이닉스만 고집해서 말씀드릴 수 있었고, 그 관계사 중에 하나인 우리의 한미반도체, 자, 잠시 세트로 가다가 멀어졌을 뿐이에요. 외부적인 이런 요소는 회사에 문제가 없기 때문에 다음에 큰 영향을 발휘할 수 있다. 따라서 SK하이닉스도 완벽한 타점을 잡아드렸었죠. 전고점을 넘는 시나리오밖에 없다고 생각해서 9월 3일에 26만원 자, 추천을 드렸었고요. 자, 무료 추천주로 심지어 나갔습니다. 자, 35만 7천원 10월 1일에 자, 이러한 분기점을 확실하게 잡아드렸고, 자, 26만원 정확한 고점, 자, 추세 라인을 돌파하는 시점에 말씀을 드릴 수 있었고, 36만원 라인도 정확한 지점에서 강한 추세를 다 먹으실 수 있게 드렸습니다. 자, 따라서 공부방 들어오셔서 다음 수익을 나눠 가지셔야겠죠. 자, 아직도 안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방법을 알려드리면 010-8346-2138로 문자 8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실시간 종목 무료로 추천드리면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 자, 이러한 내용들도 공부방에 올려드리기 때문에 영상은 조금 늦습니다. 내용을 먼저 받아보실 수 있고 심지어 무료로 운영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손해보실 게 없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저 주식부자 만수르가 한미반도체의 상승을 다시 잡아드릴 수 있게 소통방에 꼭 들어오셔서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해당 번호로 문자 주시면 제가 비밀가입 링크를 보내드리고 비밀가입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들어오실 수 있기 때문에 뭐 어렵지 않고요. 절대 먼저 저 만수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도 좀 부탁드리고 다음 분석으로 넘어갈게요. 자, 잊지 마시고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자, 앞으로 남아있는 건 11월 6일에 실적 발표. 자, 컨센서스를 상회한다면 단방에 지금의 가격을 뒤엎을 수 있는 충분한 요소가 될 수 있겠고, 곽동신 회장의 자사주 매입, 자, 이거는 자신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멀리 2026, 2020, 어휴, 저러서 죄송합니다. 2026년까지 바라보는 시야가 필요하다. 자, 왜냐? 2026년에 드디어 HBM4가 탑재된 AI GPU가 출시될 예정입니다. 2026 3분기에 잡혀있기 때문에 구글, 아마존, 자, 이 빅테크 기업들도 자체 AI 반도체, 자, 수요도 급증을 하게 되겠고, 이로 인해 SK하이닉스, 마이크론, 삼성전자 모두 HBM4를 증설하는 경쟁이 일어납니다. 자, 따라서 HBM4의 증설은 뭐냐? 그렇죠. TC본더 수요가 증가. 자, 현재는 SK하이닉스에 많은 비중이 있다면, 자, 앞으로는 이러한 빅테크까지, 그리고 마이크론, 삼성전자까지 한미반도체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따라서 최대 수혜주예요. HBM 생산량이 계속 증가하면. 자, 따라서 이러한 점들 인지하고 계시고 무겁게 끌고 가시면 됩니다. 자, 차트상에서도 현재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자리가 충분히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 뚫지 어려웠던 저항을 받고 지지를 받았던 자리예요. 따라서 여기서 지지를 받을 확률이 높고 못해도 최소 전고점 부근까지 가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셔도 되고, 이러한 파동은 패턴으로도 있습니다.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 자, 요러한 역 head and shoulder 패턴까지 완성이 됐을 땐 충분히 전고점 부근까지 쌍고점을 만들어주는 모습까지, 그 이후에 올라가는 건 그때 상상을 하시죠. 자, 따라서 하나 더 보시면 기관 보유 수량은 크게 줄지가 않고 있어요. 개인의 물량들을 많이 뺏어오고 있다. 자, 이 점을 염두에 두시고 공부방에 들어오셔서 다음 한미반도체 그리고 다른 종목들 추천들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들어오신 방법은 010-8346-2138로 문자 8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무료로 운영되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귀찮으신 분들은 댓글과 더보기란에 자, 문자 8이 적혀서 전송이 한 번에 이루어지는 자, 기능도 있으니 자, 이런 것도 이용해 보시면 되겠고, 뒤에 더 내용이 현 시대에 맞는 내용들 잡아놨으니까 끝까지 스킵 없이 시청 감사합니다. 전 세계가 돈을 풀고 있습니다. 자, 전 세계가 돈을 계속 풀기 때문에 실물 자산은 계속 폭등을 하는 것이고요. 제 공부방에 올려놓은 내용들인데요. 옆에 지렁이 차트를 한번 보면은 M2라고 글로벌 유동성 지표입니다. 자, 지금 최고 지수를 만들어주고 있고요. 계속 돈이 풀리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 요 정확히 요 지점 2020년 코로나 지점을 이후로 급격한 유동성 공급이 일어나고 있다를 지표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말은 현금만 가지고 있으면 내 자산이 계속 마이너스가 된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고, 적극 투자해서 자산을 늘려 나가야만 하겠지요. 자, 그래서 금값도 미친 듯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 이런 부분도 내용 전달을 드렸으면서 금 차트를 확인해 보시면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거기에 뭐 비트코인 그리고 미국 S&P 나스닥도 사상 최고를 찍어주고 있습니다. 자, 옆에 차트를 확인해 보셔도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지요. 거기다 추가로 미국 금리 인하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나라 상황상 미국 연준 연방준비제도 이사회에서 앞으로 뭐 두 차례나 더 단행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거의 이거는 점도표를 봤을 땐 기정사실로 되고 있고요. 자, 이번 달 10월 29일 날 바로 또 FOMC가 있습니다. FOMC에서 금리를 얼마나 인하할 것인지가 얘기가 나올 것이고요. 돈이 계속 쑥쑥 풀린다는 상황에서 손가락 빨고 있으면 안 되고요. 앞으로 저 만수와 함께 코스피 5000까지 달리면서 자산을 증가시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뭐 소통방에 뭐 들어오셔야 뭐 저랑 소통을 하고 제가 오늘 같은 내용들을 전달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잠깐 화면 멈추고 확인하시고요. 문자 8 적어서 전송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코스피 차트인데요. 뭐 저점들을 올려가면서 고점도 올려가고 우상향하고 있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한데 다른 자산에 비해서 기울기가 좀 낮아요. 기울기가 좀 낮은 편이라 앞으로 이러한 상승 추세를 만들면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시장의 돈은 유한합니다. 유한하기 때문에 미리 좀 돌고 도는 섹터를 찾아 들어가셔야 하는데 혼자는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최근 반도체 섹터에서 그리고 반도체 사이클에서 크게 시세가 나왔는데요. 자, 미리 준비했으면 크게 먹을 수 있었죠. 자, 반도체가 돌면은 시장에 돈을 다 빨아갑니다. 그래서 다른 종목들이 조금 힘을 못 받을 수가 있는데 준비하지 않으면은 손가락을 빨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준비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8월 14일에도 보시면 8월 14일에도 이런 말씀을 드렸던 것이고요. 3분기는 반도체의 시간이다. 그렇기 때문에 1분기부터 지속적으로 말씀드리면서 준비를 하라고 전달을 드렸던 부분이 있고요. 준비를 했기 때문에 9월에 정확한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상승 초입에 정확한 타점에서 9월 3일에 SK하이닉스도 반도체 미리 준비했기 때문에 추천을 드릴 수 있었던 것이고요. 마찬가지로 9월 30일에 자, SK하이닉스 성공적인 가면 뒤에 따라온 테스트 장비 이러한 네오셈들도 올라갈 수 있다. 정확한 근거를 가지고 정확한 상승 매점에 추천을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마이크로 컨텍솔 정확한 지점 9월 9일에 준비를 했기 때문에 추천드릴 수 있었고요. 자, TLB, 원익 IPS, 그리고 최근 해성 DS까지 많은 종목들을 반도체 섹터에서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제가 이거 자랑하려고 올려드린 게 아니라 앞으로도 기회가 많기에 준비를 하셔서 지속적인 금리 인하라든지 유동성 돈이 풀리는 상황에 다음 주인공은 여러분들이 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일만 하시면 되고, 저 주식 부자 만수가 분석하고 기사면 기사, 공시면 공시, 영상이면 영상, 자, 이러한 부분들 지속적으로 제 시간을 사용해서 올려드리고 공부방에서 소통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 저 아까 같은 수익 이런 거 말씀을 드렸는데 아쉬워할 필요 없습니다. 주식시장만큼 기회가 많은 곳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태공의 마음으로, 강태공 아시죠? 자, 앞으로도 여러분들 부자 되시라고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저 만수로 만수 영상 자주 챙겨봐 주시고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